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어제 네, 토요일 밤에 1월 어제 화요일이었죠. 네, 화요일 어제 엑소좀 바르고 콜라겐 팩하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 지금 상태입니다. 네, 피부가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좋아졌죠? 상태가 많이 많이 돌아왔죠? 네, 좀 몸이 좀 아팠다고 그랬잖아요. 체해서 좀 얼굴에 뭘 좀 못 바르고 그랬었는데 조금 붓기는 했는데요. 예, 약간 붓기는 했는데 너무 보일러 켜놓고 너무 좀 많이 자서 부은 것 같아요. 왜냐면 뭘 먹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부은 것 같은데, 네. 피부는 굉장히 좋아져 있어서 지금 실제로 거울로 봤을 때요, 턱이랑 턱 밑에 여기도 광이 장난 아니게 진짜 많이 나는데 잘 안 보이시나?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고 피부가 굉장히 좋아져 있고요. 근데 이제 유분은 없네요. 유분은 없는데 피부는 굉장히 좋아져 있고, 방금 일어나서, 네, 일어나자마자 영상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번 찍는 거고요. 거울로 보니까 <clears throat> 피부 톤이 좀 많이 맑아져 있습니다. 좀 맑아져 있다는 게 좀 피부 톤이 좀 많이 하얘져 있어요. 하얘져 있고, 잠을 많이 자서 그런가? 좀 많이 하얘져 있고, 예, 그리고 광도 굉장히 많이 나고요. 예, 피부도 굉장히 좋다고 해야 되겠죠? 피부도 굉장히 빛깔도 환해져서 굉장히 맑으면서, 예, 우유 빛깔? <laughs> 빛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굉장히 좋아져 있어요. 좋아져 있고 톤도 그렇고 광이 혹시 유분에 의한 광인가 이렇게 보일까봐 아까 티슈 보여드린 거고요. 근데 피부는 굉장히 또 촉촉해요. 굉장히 촉촉하답니다. 이렇게 만지면 굉장히 촉촉한데 어쨌든 오늘 아침은 내 마음에 듭니다. <laughs> 피부 상태가 되게 마음에 들고요. 피부 톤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네, 다 마음에 듭니다. 며칠 이렇게 안 하다가 이렇게 콜라겐 팩이랑 엑소좀 이렇게 사용하면 조금 더 효과가 조금 더 눈에 띄게끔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는 저녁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